아, 아, 너무, 너무 행복합니다. 아들한테 고개를 조금 더 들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음, 앉- 앉으세요.
정말 감사드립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유, 이런, 이렇게 은혜를 입으니까 저희가 더 이 나라를 위해서 뭘 할 수 있는지, 국민을 위해서 뭘 할 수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. 저는 조그만 힘이라도 제가 도움이 된다면 하겠습니다. 그게 우리 아들이 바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뭐 그래도 아주 마음이 크게 음, 마음을 다 가지셔가지고 이렇게 매듭을 질 수 있게 활- 활동을 해주셔서 정말로 고맙습니다.
예. 아유, 저 별 말씀요.
음, 음.
아유, 의원님이 안 계셨으면 저희 이렇게 못, 못합니다.
어머니가 음,
이렇게 의- 여러 의원들하고 같이 힘 합쳐서 이렇게 해주시니까 저희가 이렇게 같이 해낸 겁니다.
어머니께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그 입법하는 과정을 지켜보시고 호소하고 또 마지막까지 처리하는 과정 이렇게 다 지켜보셨기 때문에 이 법이 처리가 가능했던 겁니다.
예.
예.
예, 앞으로도 이렇게 이런 일 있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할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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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예. 그래야지 제가 마음, 마음 조금이라도 놓는다면 다른 또 이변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지금 기본으로, 이걸 지금 기본으로 삼아서 앞으로도 그렇게 진행할 겁니다.
음, 법만 개정됐다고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요.
예.
이 법이 이제 그 말하자면 제대로 지켜지도록 예, 감독하는 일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같이 일했던 우리 의원님들이 이 법이 제대로 지켜지도록 잘 감독하고 또 개선해 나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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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예. 많은 부탁드립니다.
음.
예.
요번에 법 통과되는데 우리 홍영표 원내대표 애를 많이 썼고요.
음, 아니, 아니.
아유, 감사드립니다.
아이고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예.
아니, 어머님, 저, 그, 너무나 마음도 참 참담하실 텐데, 국회 와서 이렇게 하시는 걸 보고 참 저희들이 너무 송구했습니다.
아.
그래서 월요일 날, 오늘 뭐 정말 마지막 순간까지, 어, 그 어머님께서 이렇게 지켜보고 계시고 많이 또 이렇게 걱정을 하셔서 의원들도 좀 정말 최선을 다해서 꼭 이번에 통과시켜야 되겠다 했고요.
아무튼 어머님 힘이 큽니다. 그래서 또, 어, 그 아드님의 그 죽음을 저희들이 헛되이 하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절대로 우리나라에서 이런, 어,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저희가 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
여기, 여기, 여기 저 우리 정책위의장님
예, 정말 고맙습니다. 뭐 어떻게 말로 다 표현이 안 되네요. 아, 고맙다는 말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, 솔직히.
옛날에 천구백칠십 년도에요.
예.
전태일 열사가 분신을 하고 나서 우리나라 노동자들의 근로조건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알려지면서 노동자들을 존중해야 된다는 그런 가치관이 이제 생기고 그랬는데, 이번에 고 김용균 님의 <clears throat> 희생이 많은 이 사-, 산업 현장에서 그 젊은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겁니다.
아, 제발 이게 말로만 법으로만 이렇게 정해졌다고 해서 실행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있으나 마나 하는 거잖아요. 진짜 실행이 진짜 적합한 실행이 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. 그래서 그 열악한 환경에 지-, 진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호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예.
우리 한정이 법안 만들려고 현장에서 아주 많이.
아, 마음으로 많이 전해, 전해졌어요. 고마워요, 정말.
한정희 의원이 다 해냈어요.
예, 잊을 수가 없어요.
너무 고생하셨어요, 어머니.
어제 한정애 의원이 잘 안 되면서 이 사무실에 아무도 없는 줄 알고 혼자 들어오는데 통곡을 하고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정애 의원이 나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. 의장님 좀 만나러 가게 해줘요. 저한테 그러셔서 제가 한정애 의원 쓰러지는 거 잡고 의장님 만나러 가서 거기 삼 당 원내대표가 다 계셨거든요. 나경원 대표 있는 데서 사실 우리 한정애 의원 내가 좀 미안할 정도로 무릎을 꿇고 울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많이 영향을 좀 미치게 된 것 같고 다 어머님 생각하면서 열심히 제일 잘한 사람이 한정애 의원인 것 같습니다.
마음으로 많이 느꼈어요. 저를 생각하는 그 마음이 가슴 안는데 그 마음이 그대로 전해졌어요. 그래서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 아, 마음으로 많이 의지하고 있습니다.
대통령께서도 이제 상황을 보고를 받으시고요. 예, 이 법은 꼭 통과시켜야 된다. 그러니까 청와대에도 적극 협조를 해라. 그런 말씀이 계셔가지고 그게 큰 힘이 됐습니다.
전부 다 이렇게 하나의 뭐 몇 명의 사람으로 이렇게 통과되는 게 아니잖아요. 온 국민이 다 하고 또 국회, 국회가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고 대통령께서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이루, 이루게 된 것 같습니다.
오늘 법 통과될 적에 <clears throat> 딱 한 사람만 반대하고 나머지는 다 찬성하거나 오늘 불출석한 사람들이 있어서 그 법은 아주 말끔하게 통과가 된 셈입니다.
예. 아, 정말 가슴이 조마조마했습니다. 며칠 동안. 삼 일 동안 제가 여기 왔다 갔다 했는데 그때마다 내렸다 나 또, 또 기대가 또 됐다가 아, 정말 이게 판이 뒤집어졌다가 또 괜찮아졌다가 이런 걸 진짜 처음으로 난생 처음으로 느꼈습니다. 아, 국회가 법을 이렇게 만드는구나 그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. 아, 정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이렇게 신경 많이 쓰고 아, 정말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. 예.